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JennerRay입니다. 예, 이게 뭔 게임인지 모르시는 분들 참 많을 거예요. 이게 솔그린 오알지에서 어, 예전에 만든 건데 일 년 전인가? 그 정도에 만든 건데 그 얼마 전에 발견해서 어, 한번 즐겨보려 합니다. 뭐 냥캣 여러분들 다 아실 겁니다. 이 노래죠. 근데 이 노래, 이 노래 때문에 뭐가 왜 유명해진지 모르겠지만 가보겠습니다. 뭐 기본적인 조작키는 똑같고요. X로 막 이렇게 슈팅을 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은 슈팅 게임 하는 것처럼 하시면 돼요. 젠장할, 잠시만요. 나 솔직히 이거 오늘 Z키 있다는 거 처음 알았어. 죄송합니다. 야! 아! 아! 이렇게 버티면 되겠죠? 버티는 건 참 쉽네. 아, 이렇게 해서 레벨을 모을 수 있구나. 저 물고기를 모아서. 물고기를 모으면 얀이라는 소리가 나오는군요. 얀! 레벨 삼이 최대인가 봅니다. 그러면 에이, 그냥 이렇게 모아서 잠만 잠만. 하! 좋아. 아, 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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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아씨, 에바잖아, 이거. 괜찮아요. 제주껏 피하면 됩니다. 아, 지금 가을이군요. 젠장, 잠만. 아니야, 가을 소리 듣다가 뒤지. 간단한 게임도 이렇게 못하다니. 정신 차려. 아니야, 다시 해. 다시 해. 노래는 참 흥하다. 여기서 뭔 드립을 쳐야 될까? 딱히 드립 칠 게 없는 게임은 처음 봤어. 어... 아, 님이. 아, 아, 아닙니다. 내가 뭐, 뭐, 뭐라는 거야? 가자! 대충 이런 게임인데, 어, 이건 짧게 녹화를 끊어도 되겠다. 딱히 드립을 칠 게 없고 그냥 내가 이렇게 피하면서 가면 되는 거기 때문에 게임 추천용으로 될 것 같군요. 이런 젠장 씨발 아닙니다. 이거 창문 열고 하기 때문에 밖에 소리가 다 들려요. 그러면 창문 닫아야 되는데 큰일 났구만. 내가 이거 하는 동안은 내가 제가 이거 하는 동안은 집중을 못합니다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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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 집중? 제가 이거 하는 동안은 딴 일에 신경을 못 씁니다. 왜냐고요? 게임을 하고 있거든. 뻔한 이유잖아요. 아, 젠장. 원래 게임할 때 말 안 하고 해야 됩니다. 그러면 더 잘 돼요. 프로게임들이 왜 말을 안 하고 하겠어? 어, 한 대충 두 판 더 하고 하겠, 더 하고 이제 이걸 종료하도록 할게요. 다른 게임도 오늘 녹화해야 될 게 많기 때문에 는 뻥이고 딱히 녹화할 거 없어서 이거 하고 있지만, 하! 여러가지 고양이가 참 많구만. 여기가 성지야. 하!
야, 아! 아, 잠만, 잠만. 아, 씨, 짜증나. 이번이 막판이야. 좋아. 지, 정신 집중. 정신 집중. 난 할 수 있어. 하! 하! 위로 아래로. 근데 얘 왜 이렇게 느린 거 같지? 나 느려 터진 거 싫어하는데. 저는 게임할 때 공속파입니다. 공속파. 공속파 아시죠? 공속에 미친 애들. 네, 제가 그런 애들입니다. 아, 솔직히 공속점은 진짜 다 좋아 보이는데. 어어어. 어, 좋아. 좋아. 공속 빨라졌어. 좋아! 하! 야, 이거 틀어본 김에 이- 지금 필 좋거든? 한번 만점을 넘어가보자. 지금 사천 얼마죠? 사천. 그래, 사천이구나. 죽여. 이런 잡것들은 한 방에 처리할 수 있으니 한 방에 처리하고. 좋아. 물고기! 젠장. 저 물고기 지금 안 먹어도 되지 않아? 점수 오르는 거야? 그래, 먹자. 아, 야, 잠만. 아, 더블 샷 됐네. 다시 한번 정신 집중해서 저 트리플까지 모읍시다. 지금 육천 점 왔어요. 아, 이거 되게 은근히 쉽네? 두 번 하니까 쉬워. 좋아, 가자. 자, 트리플 샷 모았습니다. 좋아, 가자. 근데 이 노래 질리지도 않네. 여러분들도 그런 생각 안 해요? 이거 냥캣을 몇 번 쳐들었는데 이거 질리지가 않아. 그래서 유명해진 건가? 아! 미친! 잠만, 잠만. 아, 아, 정신집중! 정신집중! 물고기! 좋아. 너 죽고, 너 죽고, 너 죽고. 좋아, 좋아, 좋아. 더블, 더블 모았어. 더블. 더블 모았으니, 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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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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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 좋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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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<laughs> 이런 젠장! 녹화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할 거 더럽게 없네요.